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테인레스 물때 자국을 없애보려고 하는데요. 우선은 끓는 물을 이제 싱크대 물마개를 해주고 부어줄게요. 끓는 물이기 때문에 항상 고무장갑을 끼고 화상 입지 않게 조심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베이킹소다를 조금 뿌려줄 거예요. 그다음 주방 수세미로 물때 자국이 있는 곳을 문질러 줄 거거든요. 베이킹소다가 녹으면서 연기가 발생하기 때문에 꼭 환기시키고 한번 해주세요. 뜨거운 물 이렇게 보충해주면서 부드러운 수세미로 닦아주세요. 물때를 제거할 때 두 가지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구연산이나 아니면 베이킹소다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염기성인 베이킹소다가 세정력이 조금 더 좋고요. 맨 마지막에 헹구시기 전 마지막 단계에 구연산수를 사용하시게 되면 남는 자국을 없애실 수 있어요. 카메라로 자국이 없어지는 게 잘 보일지 모르겠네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끓는 물을 사용해서 지금 닦아주고 있기 때문에 꼭 주방 장갑을 사용하시고 더 안전하게 사용하시려면 면장갑을 끼고 주방 장갑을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스테인리스를 닦을 때 초록색 철수세미를 사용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러면 스테인리스 제품 자체에 기스가 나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는 편이 좋고요. 부드러운 수세미를 사용해 주시는 편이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천연 수세미를 이용하고 있는데요. 생각보다 굉장히 부드럽고 사용감이 좋아서 만족하고 있어요. 오래된 물때 자국은 그냥 지워지진 않거든요. 그래서 손에 조금 힘을 주고 닦아주도록 할게요. 사실 가장 좋은 방법은 물때 자국, 물이 있을 때 마른 헝겊으로 닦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래 방치하지 않는 게 가장 좋은 건데 사실 그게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2주에 한 번이라도 이렇게 베이킹소다, 끓는 물에 베이킹소다를 녹여서 닦아주면은 스테인리스 물때 자국을 제거하는 데 좋습니다. 어느 정도 제거가 된 것 같은데요. 베이킹소다는 염기성이어서 맨손으로 했을 때 손이 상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꼭 주방장갑 끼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마지막으로 깨끗한 물로 헹궈주세요. 뒷면은 물이 흐르지 않아서 굉장히 깨끗하네요. 지금 싱크대에 베이킹소다 녹은 물이 있는데요. 남은 물은 그냥 버리지 않고 싱크대 청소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 주기적으로 닦아주면은 따로 관리하지 않아도 되거든요. 그래서 스테인리스 식기 건조제 닦을 때 한 번씩 닦아주시면 좋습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건 평소에 설거지를 한 이후에 닦아주는 거겠죠? 날을 잡아서 해주는 것보다 매일매일 관리해줄 때 확실히 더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물 내려줄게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베이킹소다는 염기성 세제니까 마지막에 꼭 깨끗한 물로, 흐르는 깨끗한 물로 헹궈주세요.
새로운 물때가 생기지 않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꼭 헝겊으로 닦아주세요. 마른 헝겊에 오돌토돌한 마찰면을 통해서 남은 물때가 제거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꼼꼼하게 닦아주세요. 뒷면도 닦아줄게요. 뒷면은 평소에 물자국이 생기지 않는 부분이라 깨끗한데요. 그냥 뒀을 때는 다시 물자국이 생길 수 있으니까 꼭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사실 영상을 찍으려고 오랫동안 물때를 방치해둬서 완벽하게는 물때가 지워지진 않네요. 그러니까 너무 오랜 시간이 지나지 않도록 2주에 한 번은 닦아주시는 편이 좋습니다. 처음에 비해서 많이 깨끗해졌죠?